야, 오늘 밖에 나갔더니 이게 덥더라. 그래서 샤워하고서, 시원하게 샤워하고, 그리고 그 영동시장 가서, <laughs> 영동시장 가서 옥수수 하나 사왔어. 3,000원에 두 개네? 어, 두 개. 3,000원에 두 개. 나이든 할머니가 하는데, 저기에서 두 개 샀어. 그래서 옥수수를 넣어 먹어보자. 오늘은 선경 도서관에 갔다 왔어. 음, 거기 좌석하고 컴퓨터실하고 좋아, 환경이. 거기보단 좋더라. 그 어버이 연합인가 거기는, 응? 그 중공의 돈줄이 흘러들었다고 하지만은 이 중공 끄나풀이 국정원에도 있었어. 그 저기 최수영 공작관 있잖아. 그 중국 담당이라고 해서 중공계 중공이야. 중국의 타이완 담당이 아니라 중공 담당이야. 그래서 그런 거야. 그 흉한이 역사가 있는 거라고. 너무 패먹었나 봐. 빠졌어. 너무 너무 파먹으면 안 돼. 이건 다 나이 심각이야.
야, 그리고 난 부정선거에 대해서 잘 몰라, 사실. <laughs> 전혀 몰라. 왜? 내가 부정선거를 안 했거든. <laughs> 음. 그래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야. 그래서 대한민국엔 돈줄이 많이 있어. 일본에서도 돈줄 쓰고, 미국에서도 돈줄 쓰고, 영국에서도 돈줄 쓰고, 중국에서도 돈줄 쓰고, 다 돈줄 쓰면서 살고 있는 거야. 그 대한민국 특징이야.
야, 아직도 나에겐 하나의 옥수수가 더 남아있어. 내 얼굴 반쪽만 한 거, 아니야. 반쪽보다 더 크다, 야. 옥수수 하나. 내 얼굴 반쪽만 한 게 아니야, 난. 글쎄, 모두가 잘 건강히 먹고 잘 사세요. 복 많이 받으세요. 옥수수 한 개, 마저 먹을까? 나는 대한민국에서 나쁜 짓을 하지 마라. 그런 것밖에 없어. 누가 뭐 저기 그런 거 없어. 일본인, 미국인, 중국인 그런 거 따지지 않아. 나쁜 짓을 하지 마라. 사람 죽이지 마라. 그러면 산다고.
맛있게 먹었다. 네, 잘 먹었습니다. 그럼 바이. 야, 뭐든지 잘 먹고 나서 잘 키워. 그러면 돼. 음. 세상에는 좋은 게 많이 있어. 충분해. 누구든지 그럴 수 있어. 잘 먹고 잘 사세요. 그러니까.